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사의 신 천성애드컴입니다. 자, 아시죠? 이제 저희 장비 이제 다 아실 거라고 <laughs> 믿습니다. 저희 실사의 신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라텍스예요. 라텍스 삼천이백입니다. 라텍스 삼천이백은 롤 전용이에요. Roll to roll이라고 하죠. 보통 롤을 걸어서 to roll로 말리는 거, 그걸 roll to roll이라고 합니다. 또 이제 하이브리드는 평판과 판재와 롤을 겸용하는 거, 하이브리드 판이 있어서 그 판을 넘어가는 거고, roll to free는 롤에 말려서 그냥 밑으로 자유낙하하는 거는 roll to free, 뭐 이렇게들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쌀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크리스마스 시즌을 준비하는 일들이 시작됐습니다. 아, 이제 영상 올라가는 시기와 제가 촬영하는 시기가 좀 틀릴 텐데, 촬영하는 시기는 지금 시월 하순입니다. 이제 영상 올라가는 시기는 아마 이제 십일월쯤 될 거로 보이지만, 시월 하순인데도 벌써 크리스마스 시즌 작업들이 진행을 합니다. 자, 크리스마스 때 이제 여러 가지 많이 사용을 하는데, 보통 쓰리 레이어 작업 많이 하고요. 윈도우나 뭐 이런 데 쓰리 레이어 작업도 많이 하고요. 또 하나 많이 하는 게 블럭아웃 배너입니다. 행잉배너. 블럭아웃은 앞과 뒤가 차폐가 되어 있는 원단이에요. 그래서 양면 출력이 용이하고 앞과 뒤가 서로 다른 그림이 다른 이미지가 있어도 비치거나 그러질 않습니다. 앞과 뒤가 서로 깔끔하게 보이죠. 예전에는 원단에 합지를 해서 한쪽은 출력하고 한쪽은 합성지를 합지하고 뭐 그렇게도 사용을 했는데 옛날 방식이죠. 지금은 이렇게 양면 출력한 지 오래됐습니다. 깔끔하고요. 라텍스로 출력해서 깔끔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HP 라텍스로 출력하는 양면 블럭아웃 배너입니다. 이미 앞면은 진행이 다 됐습니다. 지금 이제 후면 출력 중인 건데요. 출력 사이즈가 이 미터 십오입니다. 가로가 이 미터 십오에 세로가 팔 점 오 미터예요. 크죠? 백화점에 설치가 된답니다. 백화점에 가로가 이 미터 십오, 세로 팔 점 오 미터, 여섯 장을 출력합니다. 앞면은 벌써 다 끝났어요. 앞면은 출력이 다 끝나고 지금 후면, 뒷면 출력 중인데 앞면이나 뒷면이나 원단 색도 똑같고 뭐 구분이 없어요. 사실은 블럭아웃 배너가 그런 특징이 있는 거거든요. 지금은 뒷면을 라텍스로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출력 중에 있습니다. 자, 이 작업은요, 고주파까지 해서, 왜냐면 배너는, 행잉 배너는 대부분 뭐 봉이 들어가거나 거치를 하려면, 늘어뜨리려면 해야 하는데, 이런 원단은 미싱은 안 됩니다. 고주파 해야 돼요. 고주파 해야 되기 때문에 출력이 끝나면 고주파 해서 그때 되면 한번 길이가 있는데 뭐 일부라도 펴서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얼마 전에요, 라텍스 잉크 또 인상된다고 또 통보받았습니다. 아, 아주 미치겠어요. 하지만 저희는 기존의 가격을 계속 고수하고자 합니다. 왜냐면 저희 또 라텍스를 찾아주시는 고객들이 너무 많으세요. 저희 라텍스 품질을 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 가격이 올라가면 부담이 되실 거 아니에요. 특히 이런 블럭아웃 배너도 많이 사용하지만 저희 삼백 데니아 현수막도 많이 의뢰를 주시는데 가격이 올라가면 특히 현수막 부분은 상당히 좀 부담이 되실 듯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고수해 보려고 합니다. 아니, 참 HP가 어떤 선도적인 그런 기업이고 항상 개발 속도도 빠르고 뭐 해서 제가 이제 HP 장비를 많이 구매하고 그렇게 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아, 요새는 조금, 아, 저도 좀 실망을 느끼고 많이 제 어깨를 <laughs> 짓누르는 듯 합니다. 그래도 뭐 저희 고객들이 워낙 이 HP의 출력 색감을 만족해 하시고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래도 감수하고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벌써 크리스마스 시즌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을 필두로 아마 작업이 계속 늘어날 거로 보이고요. 저희도 지금 뭐 바쁘네요. 이렇게 막 저렇게 또 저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거 지금 또 출력하는 것도 있고, 또 새로 들어온 C컬러 유브이에서도 크리스마스 관련 은 데드롱의 유브이 출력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이 눈앞에 다가온 듯 하는 거예요. 크리스마스 전에 이미 다 설치하고 그렇게 하니까 지금부터 막 서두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바빠요. 작업 대부분이 크리스마스 관련된 그런 작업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컬러감, 라텍스의 이 컬러감은 정말 우수합니다. 잉크 가격은 안 우수해요. 라텍스의 색감은 우수합니다. 이런 발색은 정말 쫓아갈 수가 없고요. 또 하나, 양면 출력을 하는데 뭐 동시 양면 출력하는 거 있잖아요. 저는 선호하지 않습니다. 라텍스는 한 면을 출력하면서도 여기에 무수한 카메라가 달려서 얘가 checking을 합니다. checking을 하면서 이상이 있으면 중지시켜요. 그러니까 항상 품질이 만족스러운 품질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 어디에 카메라가 많이 달려 있대요. 그래서 뭐 핀이 빠지거나 그러면 에러 메시지를 내는 거죠. 에러 메시지를 내서 더 이상 출력을 진행할 수 없게끔 그렇게 한답니다. 그래서 항상 라텍스 품질이 일정하고 깔끔한 거예요. 게다가 라텍스의 그 쓰리엠 잉크, 쓰리엠 잉크 그린가드 친환경 잉크는 발색이 너무 우수해요. 지금 쓰고 있는, 지금은 거의 유브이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유브이보다는 색감은 훨씬 낫습니다. 솔직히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이런 부분 컬러 보십시오. 컬러감 제가 또 자세하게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 지금 라텍스로 이렇게 양면 블럭아웃 배너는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가까이서 라텍스의 컬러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발색이 나오는 겁니다. 이래서 라텍스, 라텍스 쓰리엠 잉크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밴드가 하나 없이 깔끔하게 나오죠? 자, 이 장비에서 카메라가 checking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핀이 빠지나 안 빠지나 해서 핀이 빠지면 여기 에러 메시지 발생하고요. 또 헤드도 일정량을 쓰면 교체를 해야 돼요. 라텍스는. 그러니까 헤드만 교체하면 거의 처음에 신품 수준 퀄리티가 유지가 계속 되는 거죠. 품질은 좋은데 유지 비용은 많이 들어요. 어쩔 수 없어요. 사이즈가 이천백오십 밀리미터에 팔천오백 밀리미터, 팔 점 오 미터. 네, 그렇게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원단 뒤는 이렇습니다. 앞과 뒤가 원단 색이 똑같아요. 블럭아웃은. 그래서 앞과 뒤가 품질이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블럭아웃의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하지요. 자, 라텍스는 이렇게 열건조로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실내에서 사용을 해도 냄새가 전혀 안 나니까 정말 작업 환경은 아주 깔끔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컬러감 보여드릴게요. 일부분만 보여드려서 좀 죄송한데 나중에 조금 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후면을 지금 출력해서 오늘 다 완료하면 고주파해서 어떻게 작업을 진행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게 원숭이 같은데요. 네, <laughs> 맞네요. 원숭이 모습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출력은 계속 진행됩니다.
고주파가 완료된 양면 배너를 일부러 이렇게 펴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앞뒤로 라텍스로 이렇게 인쇄가 됐고요. 상단에 봉으로 거치할 수 있게 이렇게 봉집을 만들어서 고주파를 했고요. 자, 이렇게 이면이죠. 이렇게 쭉 고주파를 한 겁니다. 양쪽에서 볼 수 있게 출력을 한 거죠. 사이즈가 이 미터에 팔 미터, 대략 이 미터에 팔 미터. 양쪽에서 이렇게 똑바로 보일 수 있죠. 전면 후면이 따로 없겠죠. 그러면 양쪽 다, 다 또렷이 볼 수 있는 게 양면 블럭아웃의 장점이니까 전혀 상관없이 거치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펴서 보여드리면 좋은데 팔 미터가 되고 워낙 이 블럭아웃이 두께가 좀 있어서 무거워서 펴서 보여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 블럭아웃의 작업이 어떻다는 그런 것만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뒷면 상관없이 이런 고퀄리티로 출력이 될 수 있다는 거, 예, 이게 블럭아웃입니다. 자, 이렇게 출력된 원단의 위에서 이렇게 오늘 저희 블럭아웃 라텍스 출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블럭아웃은 이렇게 양쪽에서 똑바로 보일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쓸 수 있는 원단입니다. 자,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 준비해서 벌써 이런 물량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또 앞으로도 이제 계속 늘어날 겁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블럭아웃 배너 오늘 이렇게 소개드렸고요. 다음에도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